이재명 대표 살인미수범 배우리.
네, 안녕하세요. 촛불 집회 축돌이 생활경제연구소 공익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아, 우리 시민들 경찰청 앞에서 기대 확실하게 올리고 행진 다시 시작합니다. 자, 저는 지금 1호차 앞에 풍물단 보내고 나팔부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일단 나팔부대 좀 보내겠습니다. 자, 어이구, 이거 뭐야? 태극기가 갑자기 생겼네? 자, 태극기를 들고 오신 분이 있습니다. 처음 보는 깃발인 것 같은데 태극기를 저렇게 크게 들고 오신 분은 제가 못 봤는데, 자, 네, 안녕하세요. 나팔부대 지나고 있고요. 자, 1호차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경찰청 앞에서 행진 중에 집회 한번 하고 다시 행진하다가 서울시의회 앞에서 집회 한번 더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행진의 날이니까는요. 저희 코스 확인하시는 분 계시다면은 혹시 근처에 계신다면은 함께 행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1호 차량 왔죠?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아, 김건희 방탄전쟁구구 윤석열 탄핵이라는 현수막이 있습니다. 자, 1호차 위에는 우리 대학생 있네요. 이번에 윤석열 면담하자고 대통령실 갔다가 잡혀갔던 그 대학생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사형도 지나가고 안녕하세요. 우리 선배님이다. <laughs> 자, 걸어가면서 말하죠. 자, 선배님한테 나오신 거 오랜만에 봐가지고 오늘 인터뷰 좀 하자고 미리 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민주당 선배님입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영상으로 보신 우리 촛불 시민분들이 누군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양천을 국회의원 예비후보 김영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가 이제 총선 국면이지 않습니까? 재밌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의 출마 예정자 또는 예비 후보들이 여기 많이 모이세요.
네.
근데 특징이 있어요. 선거운동복을 또 입고 나올 수는 없으니까 목도리가 파란색 이렇게 하고 계신 분 보면은 그렇더라고요.
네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 촛불 시민들과 함께 거리에서 이렇게 행진하시는 거 뭐 자주 하셨죠?
예, 한 3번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아, 3번 정도? 너무 부족하세요. 너무 부족하세요.
예, 예. 앞으로 자주 하겠습니다.
네. 아, 잠깐만, 이걸 물어봐야 되겠어. 우리 촛불행동 회원 가입하셨습니까?
회원 가입했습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예, 예.
네. 회원 가입은 언제 하셨어요?
아, 11월, 예, 좀 됐습니다.
좀 되셨어요? 아니면은? 좀 되셨어요?
예,
괜찮아요. 추미애 전 장관님은 한 3주 전인가 있어요.
예.
<laughs> 네.
네네네. 그 전에 했습니다.
아, 우리 선배님 같은 경우는 우리 민주당 대선배님이기도 하신데 청와대 계시다가 지금 이제 현실 정치 하시려고 예비 후보라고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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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뭐 어떤 생각으로 좀 이렇게
대통령실 찾아가 대학생들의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잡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살인미수범에 대한 진상을 제대로 수사해야 되는 게 경찰의 제대로 된 일 아닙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는 어떤 지금 이 정부가 더 이상 계속되면 안 된다. 빨리 끝장내야 된다. 그런 어떤 심정 때문에 제가 정치에 뛰어들게 됐습니다.
네, 경찰에게
우리 그래도 현장에 나오면 우리 시민들 얼마나 답답하고 열불이 나는지 느껴지시지요?
예, 예, 맞습니다.
저한테 대선배님이거든요. 근데 잡은 이유가 있어요. 자, 선배님!
예.
자, 윤석열 탄핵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찬성합니다.
좋습니다. 제가 이거 받아내려고 입으로 입으로 인터뷰하자고 했어요.
예.
무조건 국회 들어가시면 윤석열 탄핵안 발의.
탄핵해야 됩니다. 빨리 그래야 국민들이 편안해집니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박제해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촛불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동훈 말에만
아이고, 이거 매주마다 이거 너무 고생도 많으신데 빨리 이 정부를 끝내서 국민들 편안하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위해 일하십시오.
아, 담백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있는 경찰분들 모두 다 지키셔야 할 것입니다.
자, 지금 어디서 활동 중이시라고요?
서울 양천을에서 활동 중에 있는 김영문입니다.
아, 여기까지. 자, 홍보해드리고 윤석열 탄핵 받아내고 좋습니다.
경찰들이 많았습니다.
남는 장사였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뒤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꽉 막혔어요. 꽉 막혔어. 제가 아까 와가지고 쭉 보니까 선배님들 많이 와 계셔. 많이 와 계셔. 우리 아까 발언하신 선배님은 약속을 받을 게 없어. 올라가셔가지고 윤석열 탄핵하자고 하셨기 때문에요. 네. 자, 우리 이제 시민분들 좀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거 색깔이, 자, 걸어가면서 얘기하죠. 자, 두 분이 어떤 관계인데 그렇게 팔짱을.
여기 와서 만났습니다.
<laughs> 아니, 여기 와서 언제 만났는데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
봄부터요.
봄부터? 어머, 어떡해! 아니, 누가 먼저 인사를 이렇게 건넸어요?
저희가 여기서 만난 게 아니라 국회의사당 당 대표님 안식할 때.
아! 아, 이번 몸, 이번 몸!
네네네.
아, 우리 촛불행동 9월 21일 싹 가가지고, 그것도 기억하세요? 아, 진짜, 아이고.
그럼요. 같이요.
아니, 근데 집회에서 거기서 만나가지고 어떻게 이런 사이가 돼요? 팔짱 끼는 사이?
네, 여기 지금 몇십 사람 그렇게 됐어요.
진짜?
네네네. 각자 다 나와가지고.
아니, 누가, 뭐, 아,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뒤에서 말씀을 하셔서. 아니, 누가 먼저 이렇게, 그러니까, 대면 대면 하잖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인사를 누가 먼저 건넸을 거 아니에요?
같이 이렇게 옆에 있다 보니까 뭐 먹을 것도 주고 또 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공감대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자연스럽게 다음에 나올 때는 언제 나올 거냐, 몇 시에 올 거냐. 그래서 같이 만나서 함께 하고.
<laughs> 연락처 주고받고?
네네네네네.
아, 그럼 이제 오면 이제 만나는 거예요, 이제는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팔짱 끼고 행진하고, 끝나면은, 아, 좋다.
네네네네. 밥도 먹고. <laughs>
아, 두 분은 서로 사는 지역은 같아요?
아니요, 망우동.
망우동.
저는 경기도.
아, 망우동?
고향.
경기도?
고향.
고양시?
또 3번에서 오는 친구, 3번에서 오는 또 동생도 있어요.
근데 와가지고서 만나고? 아니, 그러면은 이번 봄 전에는 집회 안 나오셨던 거예요?
나왔죠. 저는 나왔어요.
아, 나왔는데 만난 건 거기서?
그러나 만난 거는 국회의사당 앞.
아, 이거 재밌다. 아, 어떻게 그러면 누가 언니고 누가 동생이에요?
저희 한 살 차이예요.
한 살 차이 언니?
여기 74 뗐고 저는 3 뗐고.
어이구, 아, 진짜요? 70대셨어요? 아, 누가 먼저 말을 걸었어요? 그럼 두 분 중엔?
글쎄 누가 먼저 말을 걸었지?
똑같이.
똑같이.
어머나, 누구라 할 것도 없이.
너무나 공감이 가서 이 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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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토요일 날만 기다려줘요.
제가 이게 무슨 감정인지 알아요. 토요일만 기다려진다라는 게, 아니, 이게 바깥에서 평일에 생활하다 보면 가슴 터질 것 같고 미칠 것 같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막 정치 얘기를 막 할 수는 또 없어. 주위 환경이.
없어요, 없어요.
예.
주위에서는 못해요.
맞아요.
예.
그래서 답답해 미칠 것 같아 나오면은, 야, 위로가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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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나랑 똑같은 생각 가진 사람들이 있구나.
네네, 네네.
우리 언니한테도 한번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우리 언니는 언제부터 나오신 거예요?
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부터 계속 나왔어요.
이제 이런 거 안 물어볼 거야. 이제 이런 거.
그 뒤로도 계속 나왔어요. <laughs>
아니, 그러면 우리 대선배님, 어때요? 지금 분위기를 봤을 때, 우리가 1차 촛불혁명 한번 했잖아요?
네.
지금 이거 마무리 돼가는 것 같습니까? 승리할 것 같아요?
잘 되겠죠?
아, 잘 되겠죠?
네.
뭐 딱히 생각 안 한다. 그냥 나와서 될 때까지 하는 거다.
네.
아, 예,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저 이제 뒤로 가볼게요.
아, <laughs> 그래요?
한마디.
열심히 싸우면 쟁취하겠지요?
같이 함께 해주세요, 민주시민.
열심히.
네.
그리고 내년 총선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안 그러면 윤석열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머, 어머, 어머.
꼭, 꼭!
잠깐만! 일부러 한 것 같아! 일부러 한 것 같아! <laughs> 자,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자, 어머, 사이 너무 좋으시다. 각각 따로 나오시다가 이번 봄에 여의도에서 집회하면서 친해지셨다고 해요. 야, 진짜. 어우, 저쪽 다른 분이 또 이렇게 팔짱도 끼네요. 좋아요. 또 다른 분들 또, 어머나! 오, 너무. 안녕하세요. 네. 왜 이렇게 멋있으세요? 야, 세상에.
감사합니다.
오, 둘이 패션 맞춰 입고 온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걸음의 세계하죠?
네네.
네. 아, 잠깐만. 동갑이에요?
아니요, 저는 고등학생이고 19살이고 여기는 몇 살이더라?
2학년, 중학교 2학년이에요, 이제. 중학교 2학년.
고등학생, 중학생.
네.
고등학교 몇 학년?
2학년이 2학년.
2학년. 아, 그리고 제일 무섭다는 그 중2.
<laughs> 아유, 이제 심판으로 딱 가야죠, 이제.
그 무섭다는 중2. 자, 아, 좋아요. 자, 나란히 걸으면서 얘기 좀 합시다. 어? 잠깐만, 이 친구도 중학생 아니었어? 아, 친구예요?
네.
아, 뭐야? 아, 자, 보세요. 제 기억력 얼마나 좋은지. 지난주 집회에 이거 갖고 와서 제가 친구들 데리고 오라고 했는데 저한테 시커하게 친구 없어요 이랬잖아.
네.
근데 친구 있네.
생겼어요.
아, 친구가 생겼어?
그 사이에 생겼어요.
그 사이에 <laughs> 생겼어. 아니, 둘이 어떻게 친구가 됐어요, 그럼?
잘 됐죠, 친구가.
아, 제가 중학교 2학년한테 너무 많은 걸 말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물어볼게요. 아니, 이 둘은 중2라서 공통점이 있어서 왔다 쳐. 고등학교 2학년 형은 어떻게 같이 온 거예요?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라서 이 친구랑 환경운동도 같이 한 사이라.
뭘도 같이 해요?
환경운동이요, 환경운동.
환경운동? 아! 청소년 환경운동 하는 친구들이구나. 아, 그러면 윤석열 지금 너무 밉겠다.
네네, 맞아요. 너무, 와, 오염수 방류부터 시작해서, 와, 말이 안 돼요, 정말.
아, 그렇구나. 아, 미안. 난 음악하는 친구인 줄 알았어요. 너무 멋있게 하고 와가지고서. 그러면 고등학생들은 윤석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얘기해요?
이번에 수능 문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평판이 안 좋습니다. 지금 제 주변에서도 다 욕하고 있어요.
또 고2니까 내년에 수능 보니까.
진짜. 네네네.
아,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투표권이 생긴다고 한다면은 아니야. 이런 거 물어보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laughs> 고등학교 2학년한테. 야, 이렇게 말해볼게요. 환경운동하는 친구라고 하니까. 아, 안녕하세요. 우리 카메라 보고 우리 촛불 동지들 많이 이렇게 보고 계시거든요. 네. 우리 시민들께 한마디 해줘요.
윤석열을 탄핵합시다!
탄핵합시다! <laughs> 아이고.
네!
네, 좋아요. 네. 우리 친구. 괜찮네. 친구를 더 만들어봐요. 그럴 수 있죠?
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야, 저 봐, 저 싱싱카 타고 빨리. 저 봐, 싱싱카 타고 가고 있어요. <laughs> 다르다. 청소년은 다르다. <laughs> 양파즙을 받았어요. 양파즙. 양파즙 먹고 하라고요? 예. 저기 2호차 맞으면서 얘기 좀 하죠. 이 양파즙은 어머님이 드시려고 했는데 저한테 양보하는 거 아닙니까?
아유, 너무 좋으니까 말씀도 잘하시고 그래서 제가 드린 거예요. 선물로.
선물로. 누가 너무 좋죠? 다시 한번.
예?
누가 너무 좋아?
아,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 이런.
몰라.
<laughs> 여러분, 제 이름이 뭐죠? <laughs> 자, 지금 댓글 달리고 있을 거예요.
아, 무슨 일?
예, 이름은 잘 모르는데 맨날 집회에서 봐서 너무 좋아서.
예, 건강 잘 챙기세요.
아예 건강 잘 챙기겠습니다. 화이팅!
네. 자, 잠깐만요, 어머니, 잠깐만요. 자, 뒤로 돌아주세요. 가방에 이런 걸 달고 계시네. 윤석열 탄핵, 김건희 특검, 1월 전국 집중 촛불. 그렇죠. 이번 달 전국 집중 촛불이 아직 남아있죠. 1월 20일입니다. 오후 3시 대통령실로. 네.
가만있어, 가만있어.
네.
아니, 아니.
왜요?
1번, 1번, 1번.
1번. 총선 1번?
성공할 거예요. 이번에 저기 국회의원 선거 1등 할 거예요.
누가?
아니, 다 저 민주당이.
아, 예, 알겠습니다.
1등!
네, 1번 화이팅! 아, 조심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자, 지금 다들 총선에 지금 신경을 쓰고 계십니다. 저거 보십시오. 저희 매달려가지고. 자, 시민들께 저렇게 웃으면서 윤석열 탄핵을 해야 된다라고 <laughs> 선전을 하고 있어요.
폭탄을 쏜 게 아니라 폭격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아, 2호 차량 지나가고, 안녕하세요.
기만작전을 펼쳤는데 윤석열이 깜빡 속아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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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가면서 얘기해요. 이재명은 합니다. 야, 우와, 엄청 많어.
뒤에 좀 봐주세요. 뒤에.
야, 확실히, 예, 감사합니다. 가세요. 네. 자, <laughs> 농담, 농담. 네. 아, 이게 확실히, 이재명 제2야당 대표죠. 정치 테러 사건이 있고 나서 우리 시민들이, 이래줄 수 없다. 예, 추위를 뚫고, 나오시고 계시네요. 아, 지금 제 눈에 띄신 분 한 분. 자, 처음 오신 것 같아요. 저 선생님 혼자 오셨나요? 혼자 오셨나요?
네.
매일 이렇게, 매주 이렇게 혼자 나오시나요?
네.
아니, 카메라를 벗어나시면 안 됩니다. 저. 자, 선생님. 자, 인터뷰 실패했습니다. <laughs> 깔끔하게 실패하고. 자, 이제 누구에게 인터뷰를 해볼까요? 2호 차량, 여기 한번 가운데 있어 볼게요. 홍해 갈려듯이 쫙 보면서 뛰는 분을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뭐랄까요? 새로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지? 네, 지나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네, 아유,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다시 말해주세요.
예, 예.
뭐라고?
윤석열 몰아냅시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 땅에서 몰아내!
네. 자, 윤석열 몰아냅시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이게 한번 나눠줬나 보구나. 몸자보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야, 이거 오늘 완전 진짜 봐. 이거 선거철 되니까. 야, 어디에요, 어디?
광명을입니다.
펴세요, 펴세요.
자, 세상에.
네.
애기도 왔어? 애기 어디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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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이 세상에 딸이에요?
네, 딸입니다.
아, 꼭 닮았다.
아, 아닌데, 아들, 남편은 많이 닮았는데.
붕어빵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닮았어요.
아, 다행입니다.
자, 우리 시민 여러분께, 자, 어디에서 활동하고 계신 누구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다행입니다. 네. 명을에 출마 도전하는 김혜민이라고 합니다.
아,
청년 후보로 도전하게 됐습니다.
청년 후보로.
네, 네.
자, 그러면 예비 후보 등록했어요?
네, 등록했습니다.
등록하셨고, 자, 마음껏 일단 홍보 타임 하십시오.
네. 아, 네. 저는 윤석열 탄핵을 위해 출마를 하게 됐고요. 저는 검찰 정권 퇴진만이 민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저는 이번 선거운동 기간 동안 300시간 동안 윤석열 탄핵 피케팅을 하는 것이, 네, 그래서 아침에 6시부터 <laughs> 한때는 밤 12시까지, 네, 탄핵 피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아, 좋습니다.
네, 네,
아니, 홍보 시간 마음껏 드리고 윤석열 탄핵 약속 받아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먼저 나왔어요.
네, 네. 두 번째는 이겁니다.
왜요?
일하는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겁니다.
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21대 총선 국회 당시에 1번 공약이 일하는 국회법이었는데 일하는 국회법을 4년 동안 지키지 않았어요.
오!
그래서 저는 일하는 국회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국회의원들이 월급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
그래서 국회법을 안 지키면 저는 월급을 전액 반납하겠습니다.
아! 관심 없어요, 이거는.
<laughs>
탄핵만이 관심 있어. <laughs> 탄핵만이 관심 있어.
다시 체인지.
왜냐면 국회의원 그거 월급, 뭐, 대한민국에 뿌려봤자 얼마 안 돼.
다시 체인지.
<laughs> 그래서, 네.
네, 다시 체인지. 어쨌든 일하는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거였고요.
네네.
네, 그래서 저의 1호 법안은 윤석열 탄핵 소추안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자, 박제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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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제했어요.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마지막에 한마디 해주시면 3, 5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저의 탄핵 소추안에 공동 발의해 주실 10명의 국회의원을 찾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거 현장 인터뷰 한 번 더 하면 10명 채웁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10명을 찾고 제가 3명을 모은 것 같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7명 더 찾습니다. 네, 네, 탄핵 소추안 바로 발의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좋아. 탄핵안 발의를 공약으로 거는 후보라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여러분, 나오십시오. 나와.
그럼요. 당연히 나오셔야죠.
아, 이것도 애국 유튜버 옆에 또, 예, 따라 걸으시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 어떻게 됐어요? 지금 그 유튜브 수익 창출 정지당한 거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전 세계, 아니 전 세계가 아니라 국내 전 지역에 우리 소장님 때문에 다 소문이 났어요.
예. 뭐라고요?
정치타파 그 윤건희 정권의 탄압을 받아서 모든 수익 창출이 중단됐다는 자 그런 소문이 나서 전국에서 아무런 입금 없이 유한만 해주고 있습니다.
어. 네. 아무런 입금이 없다. 아, 그런 거는 이제 개인 사정은 저쪽에 가서 말씀하시고.
예, 자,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만.
아, 네네네.
자, 이재명 대표님 테러에 대해서 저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많이들 걱정하시고 그랬지만 대표님께서 천운을 타고 났습니다. 하늘 내린 이재명답게 천운을 타고 나와서 자, 좀 치료를 받으시고 조금 호전이 됐는데, 자, 경찰과 그다음에 그 수사 내용을 보면 알겠습니다.
말이 길어. 빨리 끌어주세요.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공정수사. 자, 반드시 경찰들 정신 차려라. 자, 윤석열 정권 반드시 이재명 대표 탄압에 대해서 언젠가는 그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자, 화이팅.
아이, 네. 제가 장난을 말이 길어라고 했는데, 우리, 아, 예, 정치타파라고 아까 말씀하셨어요.
정치타파라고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네네. 아, 우리 집회에 연대해주시는 유튜버분들, 그런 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공격을 당해가지고, 아, 수익 창출이 정지가 당하고 있습니다. 자, 벌써 시간이 됐다고 해서 끝내야 됩니다. 20분을 했다고요? 아이고, 세상에. 자, 여러분, 선거운동복 입고 오십시오. 홍보해드리고 윤석열 탄핵 공약 받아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런 분들 국회로 보내서 윤석열 진짜로 탄핵시켜봅시다. 자, 이제 카메라를 자, 앞쪽으로 넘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영차!